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겨울철 어머님들이 혹은 할머님들이 혹은 또 아버지가 집안에서 김장을 대비해서 배추김치를 사오시고 또 여러가지 김치를 담그셨을 텐데 그 김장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나게 맛깔스럽게 보이는 요 김치와 그리고 김장날이면 항상 저희가 같이 먹는 수육을 준비를 해봤고요. 김치가 실비김치 다들 아시겠지만 몹시 매운 친구라 비상용으로 이렇게 주식풀과 또 저의 입을 상쾌하게 해줄 하동녹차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와 수육을 제대로 즐겨보기 위해서 이 라텍스까지 준비를 해왔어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일단 ASMR 편이 아닙니다. 너무 맛있어서 제가 말이 없는 거예요. <laughs> 와, 세상에. 뼈거든요. 너무 지금 잘 삶아줘서 뼈 같지가 않아요. 저 지금 그냥 지방 씹고 있는 것 같아요. 소리는 물론 오독오독 소리가 나는데, 한 번만 더 먹고 얘기를 좀 할게요.
와, 사실 저희 채널에 <clears throat> 전문 쿡이 있어요. 셰프님이. 근데 오늘 이 수육은 저희 감독님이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아, 세상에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우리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것보다 맛있어. <laughs> 아, 진짜 잡내 하나도 안 나고. 아, 오늘 김장편인데 이거 돼지 수육을 리뷰를 하고 있네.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김장에 왜 수육을 먹어야 되는지 지금 먹으면서 다시 한번 느끼고 있는 거죠. 저는 지금 너무 맛있네. 이게 김치가 김장 한 날이면 간이 잘 안 벨 수도 있고, 아, 이거 조금 더 나중에 가야 맛있겠다라고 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혹은 간이 너무 세서 얘가 맛이 좀 덜 들었다고도 하실 수 있잖아요. 왜 그런 딱 갓 만들어진 김장 김치랑 수육이랑 같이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이 돼지 비계랑 이 고소한 맛, 그게 김치가 아무리 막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모난 맛이라도 엄청 맵거나 뭐 엄청 짜거나 혹은 뭐 간이 좀 덜 됐거나 그러면은 이 고소한 맛이 그 모난 친구들은 감싸주고 약간 좀 들어간 친구들, 이렇게 간이 안 밴 친구들은 이 특유의 고소한 맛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맛있지, 김치랑 먹으면. 확실히 껍데기가 같이 있는 게 맛있어요. 수육은 오겹살로 하는 게 제일 좋아. 목살이고 앞다리 다 필요 없어. 오겹살이 짱이야. 와. 제가 이 처음 실비김치를 먹었던 게 미역국 라면 먹을 때가 처음이었거든요. 아, 그때는 먹으면서 이게 너무 매워갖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돼지 비계랑 어우러져 있으니까 확실히 매운맛도 덜하고 와. 어떻게 다른 양념이 없어도 이렇게 맛있지? 저는 원래 <clears throat> 쌈장 팔아 쌈장을 되게 많이 찍어 먹는데, 근데 오늘은 진짜 정신없이 먹기만 한 것 같아요. 말도 잘 안 하고 오디오가 비면 안 된다 그랬는데, 김장편으로 특별하게 실비김치 그리고 수육을 같이 먹어봤는데요. 왜 옛날 어른들이 김장할 때 수육 먹어야 된다고 하는지 너무 절실히 깨달은 것 같아요. 그냥 말만 듣다가. 이 김치가 아무리 막, 이거 간이 안 뱄어, 이거 맛이 없는 것 같아, 아직 좀 시간이 있어야 될 거 해도 수육이랑 먹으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통삼겹이랑 실비김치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고, 만약에 실비김치 시켜 드신 분들 계시다면 꼭 한 번은 수육 통삼겹이랑 같이 드셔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맛있게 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